정신착란, 정신병, 심정지 더 많아질 것이다. 지구멸이 몇 년 남지 않은 지금 지구는 인류 대청소 중입니다. 아버지께서 제일 선지자이시며 재림 예수이신 슈카이브님께 앞으로 일어날 아주 무서운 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꿈을 통해 보여주신 앞으로 일어나는 아주 무서운 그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깨어나지 않으면 천계에서는 여러분들을 정리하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비전은 이랬습니다. 나와 아내와 함께 이제 아이들과 호숫가 옆에 있는 펜션에 있었습니다. 비가 내리고 나서 비가 이제 그쳐 있는 그 풍경이었습니다. 한 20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자 두 명이 알몸으로 누워있는 것이었습니다. 반드시 누워있었습니다. 보통 그런 생각은 뭐냐면 여기 놀러와서 친구들끼리 술을 엄청 마시고 해서 아직까지도 안 일어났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반듯하게 차례 다스려 누워있는 게 조금 마음이 걸렸습니다. 잠시 후에 내가 다시 가봐도 그 두 명의 청년이 그대로 반듯하게 하늘을 바라본 채 누워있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몸에 큰 상처는 아닌데 작은 상처들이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자는 것이 아니라 죽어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경찰차가 도착하고 119 그 구급차가 이제 왔어요. 그들이 이제 급히 시신을 뭔가를 보고 하다가 이제 119 구조대에서 일하시는 그분들이 하얀 천으로 이렇게 덮어서 시신을 차에 넣는 것을 봤습니다. 그 꿈 꾸고 나니까 정말 드는 생각이 뭐냐면 건장한 청년인데 그들이 죽은 것을 왜 나한테 보여주셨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버지께서 이 꿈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슈카이브야, 지구는 광자대를 지금 통과 중이다. 이제 앞으로 사람들이 이 광자대 영향으로 인해서 이 정신 착란도 생기고 정신병 병자 같은 행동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속출할 것이다. 마치 좀비, 짐승과 같은 자들이 늘어날 것이다. 그리고 심정지 걸려서 죽어나갈 것이다. 이것은 인류 대정화 작업의 일부분일 뿐이다. 필요 없는 물건은 사람들이 싹 정리해서 버리듯이 천계에서도 똑같다고 보면 되구나.
시간이 없습니다. 속히 깨어나셔서 제일 선지자이시며 재림 예수이신 슈카이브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 네이버 카페 한국영성책 쓰기 협회로 오세요.